안녕하십니까. 양평 전원뉴스 공인중개사 전원뉴스 부동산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것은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눈여겨보시는 용문면 연수리, 연수리의 저녁 풍경을 좀 담아보고자 예, 제가 오늘 나왔어요. 음, 나온 목적이 분명한데요. 여기가 이제 음, 대문쪽 예, 주차장, 여기가 이제 마당입니다. 예, 지금은 좀 관리가 좀 덜 된 상태로 풀이 좀 많이 자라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보시면 음, 집 자체는 굉장히 튼튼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토지 면적 백삼십일 평에 예, 건축 면적 이십육 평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음, 경계에 따라서 이제 예, 걸어가 보면 이렇게 데크 쪽으로 음, 테이블이 놓여 있고요. 예, 제가 지금 음, 오랜만에 좀 야경을 한번 좀 보려고, 지금 시간이 여덟 시예요. 여덟 시인데 어, 주변이 너무 예쁘게 이렇게 장황하게 이렇게 펼쳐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가 거실에서 바라보는 예, 연수리의 아름다운 어떤 용문산 배경으로 하는 모든 자연환경이 아주 예쁘게 펼쳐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돌아가시면 요 옆쪽으로 이렇게 텃밭, 이렇게 예쁘게 가꿔져 있는 텃밭이에요. 이렇게 있습니다. 예, 많이도 심어 놓으셨네요. 수전 따로 뽑아져 있고요. 저 뒤쪽으로도 이제 데크가 이렇게 이어지는데, 예, 지금 물건을 아직 다, 예, 치우지 않은 상태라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제가 보여드립니다. 제가 여기 온 목적은 단 하나예요. 예. 어, 가성비 최고라는 점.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난 그런 물건이다. 가성비 최고의 물건이다. 예. 전실 쪽으로 들어와서 보시면 이제 예, 이렇게 네 칸짜리 신발장 놓여져 있고요. 바로 이제 거실로 들어가면 이제 거실이 넓게 펼쳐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고요. 예, 음, 편백나무로 잘 둘러쳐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거실에서 바깥쪽 풍경 자체가 예, 제가 사진으로 이제 넣어 드릴 텐데, 제가 일부러 이제 야경을 이제 예, 저녁 늦은 시간을 좀 택해서 온 거는 저녁 시간의 풍치도 어, 전원, 전형적인 목가적 풍치를 예, 풍긴다라는 걸 좀 강조해 드리려고 제가 저녁 시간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테이블 놓은 자리 옆으로 싱크대가 일자형으로 예, 이렇게 놓여져 있어요. 싱크대가 다소 조금 작다라는 아쉬움은 있는데 여기다 큰 냉장고 예, 놓으시고 옆으로 세탁기, 그리고 이제 예, 각종 이제 예, 김치 냉장고 두는 공간 이렇게 다용도실에 있다라는 점. 그리고 옆쪽으로 이제 화장실이 이렇게 있는 모습 볼 수 있어요. 뭐 누수나 이런 흔적은 전혀 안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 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붙박이장이 놓여져 있는 방 볼 수가 있고요. 천정 역시 똑같이 편백나무, 그리고 창호도 예, 제대로 아주 갖춰진 모습 예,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옆쪽으로 음, 계단 쪽 창고, 음, 계단 쪽도 이렇게 계단 쪽 창고 이렇게 놓여져 있는 모습 음, 볼 수가 있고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으로 제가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계단 올라가면 예, 이렇게 예, 또 큰 방, 예, 이렇게 있습니다. 방이 이렇게 놓여져 있고, 예. 음, 아주 튼튼한 창고가 예, 있는데 이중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방충망까지 예, 설치된 튼튼한 창고가 있고, 바깥으로 나가게 되면 이런 티테이블 하나 놓을 만한 공간 이렇게 펼쳐져 있고, 이 옆에 보이는 이 풍경을 제가 저녁 풍경, 고즈넉한 어, 목가적 풍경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 시간에 나왔고요. 사실은 가장 큰 음, 목적은 예, 이만한 가격 자체에 이 물건을 예, 잡기는 정말 힘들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모든 그 급매다, 뭐 초급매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정말 예, 사연이 있는 예, 그런 급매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가장 설득력이 있지 않을까. 본 매물 자체 너무도 목가적인 풍경이 예쁜 그런 주택이면서 가성비 최고의 예, 급매다. 정말 급매입니다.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음, 용문면 연수리 쪽에 이런 매물을 잡는 거는 음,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거로 제가 저녁 시간에 이렇게 나왔으니 잘 안 보인다라는 뭐 이런 부분 자체도 다 감안하셔서 전화 주시면 바로바로 제가 답사해 드릴 걸 약속드리면서 본 매물 제가 강력 추천드립니다. 정말로 강력 추천드리는 매물, 예, 정말 제가 정말 자신 있는 음, 매물. 짐들 싹 정리하고 손볼 거 조금 더 손보고 하게 되면 그 비용만큼 충분하게 내가 덕을 봤다, 그리고 나중에 고맙다라는 얘기도 들을 만한 그런 매물 제가 오늘 강력 추천해서 전원뉴스 공인중개사에서 예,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양평 전원뉴스 공인중개사 전원뉴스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